안녕하십니까. 현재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에서 학생 대표를 맡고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장인홍이라고 합니다. 저희 단체가 진행하는 중고생 촛불 집회에 대해서 국민의힘, 국민의힘에서는 계속해서 어린 학생들까지 이용하는 거짓 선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대체 얼마나 구시대적인 말입니까? 그들에게 꼰대라는 말도 부족합니다. 그들에게는 학생들이 아무 소리 못한 채 꼼짝없이 살아야 했던 군부 독재 정권을 꿈꾼다는 의미로 적폐라는 호칭만이 허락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박정하 수석 대변인은 어른들의 투쟁, 어른들의 정치투쟁에 학생들이 희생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그토록 강조하셨습니다. 정치투쟁의 희생양이 된 것은 윤석열 탄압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받고 중고생 촛불 집회 탄압으로 집회의 자유를 억압받은 우리 중고생들 아니겠습니까? 저희를 향한 정치투쟁을 벌이는 국민의힘에 분노하며 정-, 떨쳐 일어난 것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중고생, 중고등학생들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중고생을 아직, 아직 어린 존재로만 보시는 성인분들 또한 우리 중고생이 촛불을 들고 일어선 것에 대해서 공부나 해라, 학생이 무슨 집회냐 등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중고생들은 지난 사일구 혁명부터 촛불혁명에 이르기까지 잘못된 사회에 늘 먼저 들고 일어섰습니다. 국민의힘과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은 무엇이 두려워 중고등학생들에게 가짜뉴스와 색깔론을 동원하시면서까지 탄압하려 하십니까? 얼마 전 의혹이 사실이라면 탄핵이 선고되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 나왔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두고 저급하고 유치한 가짜뉴스 선동이라고 반박하셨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지난 한 달에 걸쳐 우리 중고생 촛불 집회를 향해 잔혹할 정도의 가짜뉴스 선동을 쏘아대지 않았습니까? 중고생들이 묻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자기소개하십니까? 윤석열 정권은 중고생 촛불 집회에 참여하면 봉사시간을 주겠다는 가짜뉴스를 뿌려대며 중고생들을 향한 정치투쟁을 벌여왔습니다. 교육부와 서울시 교육청도 공식적으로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언론 보수에서는 국민의힘과 손을 꼭 잡고 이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그 보수 언론 기자 여러분, 양심이 있다면 지금 심장이 찔릴 것입니다. 우리 중고생들을 향해 가짜뉴스를 살포한 보수 언론 이름 어디입니까? 맞습니다. 조선일보입니다. 일부 학부모 단체에서도 어른들의 정치판 싸움에 중고등학생들이 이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라며 우리 중고생 촛불 집회를 공격하는 기자회견을 벌였습니다. 그들은 기자회견에서 우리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를 가리켜 이 단체는 이전의 시위에서 중고생이 앞장서서 혁명정권 세워내자 등을 외쳤고 자극적인 단어와 행동으로 아이들을 선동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촛불 중고생 시민, 시민연대라는 단체가 성인들의 단체이며 성인들이 중고생들을 현혹시켜 촛불 집회를 끌고 나왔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 학생대표를 맡고 있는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중고생 여러분, 제가 현혹하거나 강압하가, 강압하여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우리 모든 중고생들은 자발적으로 참다 못해서 거리로, 거리로 나왔습니다. 우리를 정치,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은 도리어 국민의힘 아닙니까? 이러한 중고생들을 향한 정권의 비열한 정치 공세 속에서 학교에서의 보복이 내려질까 두려워 참여하지 못한 학생들도 있다는 사실이 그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우리 중고생, 중고등학생 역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주권을 가지고 있, 있고 어, 능동적인 존재입니다.